와, 바퀴벌레 존나 큰거 발견. 바퀴벌레, 와, 어떡하니? 이제 뭐, 깜짝이야. 나는 못 죽여, 네, 여러분. 이렇게 바퀴벌레가 나오는 집입니다. 하지만 개의치 않다는 거. 로켓테로켓테 아니 보라? 와 드리블하는데 드리블? 아뭐 o t o 아. 킬안 huh? okay, no. no? 아. l i like 아, so you never kill? No, not 와. Mm. 바퀴벌레를 봐도 부디즘 때문에. 정신 때문에 죽이지 않는데요. 와우. 저희가 베트남입니다, 여러분. 상을 끝까지 봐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근데 아직 구독을 안 누르셨다고요? 구독! 구독!